저소음 블루투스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라이프썸 미니 블루투스 키보드 엘에프에스 에이치에이 사십삼는 그야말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초슬림 디자인과 가벼운 이백육십일 그램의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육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는 가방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이트, 실버, 레몬타르트의 세 가지 세련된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. 저소음 키보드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부드럽고 가벼운 키감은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데스크탑, 스마트폰, 태블릿 등에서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프리랜서나 외부에서 일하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성능에 만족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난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